영원 이별에서 시작인걸. 제발 날 잊어줘. 생각하지 말아줘. 잊을 수밖에 없을 거야. 모두가 끝나버린 남겨진 사랑, 나의 것이 아닌 또 다른 사랑. 날 잊고 제발 추억을 끝내.
때문에 죽으려는 애가 있잖아요.
진욱아, 그러지 마. 방금 너도 말했잖아. 각자의 삶이 따로 있는 거라며. 미진이도 네가 그러는 거 싫어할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 삶은 미진이 누나 없으면 아무 의미 없다고요. 나 누나가 있는 곳까지 따라갈 거예요. 누나, 조금만 기다려요. 이제 내가 함께 해줄게!
괜찮아?
왜 힘이 없지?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야. 저기, 고마워요.
내가 뭘. 겉봐. 하늘에서도 미진이가 널 막아준 걸 거야. 죄책감은 나 혼자면 충분해. 생각해보니 미진이가 나한테 직접적으로 말은 안 했어도 힘들어했어. 왜 몰랐을까? 난 그저 좋아하는 남자의 얘기 쑥스러워 말 못하나 보다 생각만 했는데 나 같은 방관자도 없을 거야.
아니야, 네 잘못이 아니야. 내가 못나서 그래.
난 누나한테 말 한 번 제대로 못 걸어봤다고요. 누나가 힘들 때 내가 힘이 돼줄 수도 있었을 텐데 용기가 없어서 고백도 못하고 진작에 고백했으면 내가 누나 남자친구라도 돼서 누나 살릴 수도 있었을 텐데.
아니야, 모두의 잘못도 아니야. 내 탓이라고. 다들 왜 이래? 왜 바보 같은 나 때문에 다들 자기 삶을 엉망으로 만드는 거야? 나 같은 건 잊어. 나 같은 건 다들 잊으라고.
미진아, 미진아.
미진이 누나.
어떻게 된 거지? 이러면 안 돼. 내가 없으면 다들 행복해야지. 엄마도 아빠도 연희도 진욱이도.
아니야, 이건 꿈일 거야. 그래, 나같이 실천도 못하는 애가 자살을 했겠어? 난 그런 용기가 없는 애라고.
용기가 없긴. 8층에서 번지점프하듯 휙 하고 뛰어내릴 땐 언제고. 너 그거 알아? 사람이 높은 데서 뛰어내리면 내장이 다 튀어나와. 머리부터 떨어지면 피가!
그만하세요!
그리고 더 끔찍한 건 그게 바로 너의 마지막 모습이고 그 마지막 모습을 네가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이 다 보게 된다는 거야.
눈 감으면 생각나는 그대 꿈에서나 볼까. 행복한 추억들
어떻게 그래요?
아이, 정말 평화롭네.
내가 있어 행복하다던 그대 내
자, 미진 네가 갖고 싶어하던 테이프 양귀비 너 같이 선물해줘.
제가 말을 못하네.
곁에 없어진 그대 함께 보면 알겠어.
진짜 싫어. 내가 줘야지.
너의 향기로운 미소는 날 웃게 한다고. 네가 있어 살아간다고 널 사랑한다고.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세상은 모두 끝나버렸어. 모든 건 영원 이별에서 시작인 걸.
누가 봐도
제발 날 잊어줘. 생각하지 말아줘.
이 사진을 보면 확실해. 날달님의
잊을 수밖에 없을 거야. 모두가 끝나버린 남겨진 사랑 나의 것이 아닌 또 다른 사랑.
네가 떨어질 때 들린 라디오 음악이야. 어때? 타이밍 죽였지? 네가 남겨진 사랑을 알겠냐마는 적어도 남겨진 사람들이 너로 인해 뒤죽박죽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만은 알아야 한다.
아니야, 필요 없어. 엄마, 엄마 나 너무 무서워. 엄마, 엄마.
에휴, 그렇게 어린애 마냥 엄마만 부른다고 무슨 해결이 되겠어?
나 아빠도 보고 싶어요.
그래? 그럼 보러 가면 되지. 네가 그토록 사랑한 가족들이 지금은 뭘 하고 있는지.
눈 감으면
엄마, 아빠,
생각나.
아빠, 엄마,
집에 온다고 늘 그랬던 것처럼 엄마가 널 반겨줄 줄 알았니? 네가 아무리 부정하려 해도 현실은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거야. 네가 현실을 벗어나려 했듯 결국 또 다른 현실은 다른 이들에겐 반복이야.
에이, 잘 쳐야지.
네가 현실을 부정하려 자살을 선택함으로써 널 생각한 모든 사람들은 지옥 속에 살게 되는 거지. 너의 부모님을 좀 봐.
엄마, 엄마 나 좀 봐. 아빠, 나 여기 있어. 뭐라고 말 좀 해봐. 어?
여보, 연락 왔는데 우리 미진이 괴롭힌 애들 증거 불충분으로 어떤 조치도 할 수가 없다는 거야. 심증만으로는 안 된다고. 그렇다고 우리 미진이가 유서에 걔네 이름을 거론한 것도 아니고. 그리고 우리 미진이랑 추억이 듬뿍 담긴 이 집 이제 팔아야 할 것 같아. 소송 거느라 쓴 비용이 만만치 않게 들었어. 통장 보니까 생활비도 거의 떨어져 가고.
무슨 소리야? 집을 왜 팔아?
괜찮아. 추억이야. 다시 만들면 되지. 우리 미진이 학교에서 올 시간 다 됐잖아. 내가 얘기할게. 이사하자.
여보,
저기, 엄마가 왜 이러는 거죠? 이상해요.
뭘 그렇게 놀래냐? 그럼 10달 동안 뱃속에 있던 딸이 그렇게 쉽게 잊혀질 줄 알았어? 원래 엄마들이 아빠보다 이 마음이 더 약하거든. 어쩐지 전에 왔을 때 너무 멀쩡하다 했어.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우리 엄마예요. 나밖에 모르는 우리 엄마.
그래, 넌 너밖에 모르는 엄마를 두고 자신 있게 뛰어내렸잖아.
당신 또 시작이야? 내가 뭐라 그랬어? 어떻게든 정신 차리고 우리 미진이 한이라도 풀어주자고 했잖아. 우리가 정신 똑바로 차려야 그 애들 벌 주지. 우리 미진이 생각 좀 해, 제발!
어? 미진이? 어머, 맞아. 우리 미진이 간식 챙겨놔야 되는데. 학교에서 올 시간.
다 됐어.
엄마, 제발 정신 차려! 다들 정신 차리라고!
당신 뭐라도 좀 먹자. 응? 며칠째 물도 잘 안 먹고 있잖아. 이러다 정말 큰일 나. 그래. 야, 냉장고 보니까 먹을 것도 다 떨어졌더라. 일단 나가자.
어?
나가서 먹고.
무슨 소리야? 우리 미진이 먹을 간식이 다 떨어졌다니. 어떡하지? 여보, 돈 좀 줘봐. 그래, 우리 미진이 하고 싶은 거 다 시키지. 돈 좀 줘봐. 돈 좀 줘. 돈 좀 줘.
정신 차리라고! 잘 들어. 우리 돈 없어. 그러니까 이사하자고 하는 거 아니야. 우리가 우리 죽은 딸 미진이를 위해서 할 수 있는 마지막 길은 끝까지 소송하는 수밖에 없다고. 이길 때까지 가야 하니까 정신 차려야 한다고!
당신 이상해. 자꾸 살아있는 딸을 보고 죽었다고 해. 세상에 살아있는 딸을 보고 죽었다는 아빠가 어딨어? 당신 없이는 살아도 우리 딸 없이 못 살아. 이혼해. 이혼해. 이혼하자고!
엄마, 그게 무슨 말이야? 딸이고 뭐고 이혼이고 뭐고 다 잊어. 이건 아빠 잘못 아니야. 왜 아빠한테 그래?
뭘 그렇게 서운해하냐? 이게 네가 바라던 거 아니었어? 하나밖에 없는 딸을 잃고 생긴 가정 파탄. 어때? 이거 신문 헤드라인으로 괜찮지?
제발, 제발 살려주세요. 시키는 대로 할게요. 더 이상은 못 보겠어요.
그래. 어쩌면 나는 미진이 생각하면서 돈 많이 벌어야 한다고 했지만 내 성공만을 쫓았는지도 모르겠다. 내가 책임질게. 이혼해서라도 당신 정신이 든다면 내가 해줄게. 이혼.
우리 미진이 내가 데려갈 거야.
그래, 그래.
여보, 우리 미진이 좀 데리고 와. 우리 딸, 우리 미진이 좀 데리고 오란 말이야. 저, 여보, 우리 미진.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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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이제 현실을 좀 알겠니?
내가 잘못했어. 난 나만 없으면 다들 편할 줄 알았어. 내가 생각했던 죽음은 이런 게 아니었어. 남겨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고 싶었던 건 아니야.
너의 죽음으로 지키고 싶었던 건 네가 남긴 사랑을 기억해 주길 바래서 그랬던 거 아니었니? 아니, 남겨진 사랑 따위 없을 줄 알았니?
몰랐어요. 난 그냥 나만 없으면 다들 편할 거라 생각했는데.
말은 똑바로 해야지. 너만 죽으면 너만 편할 줄 알았지. 주변 사람들 생각은 전혀 안 한 거지.
정말 생각해보니 난 그저 나 혼자만 편하자고 자살을 선택했던 거야. 내가 없으면 다들 편할 거라 생각했던 건 자살이 내 탓이 아니길 바랬던 거야.
에휴, 그래. 자살로 모든 걸 해결하려고 했던 너의 그 바보 같은 생각은 결국 널 사랑한 모든 사람들을 다 죽인 거나 마찬가지야.
나 하나의 죽음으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삶이 뒤바뀔 줄 몰랐어요. 제발, 제발 살려주세요. 딱 한 번만 기회를 주신다면 열심히 제 인생도 다른 사람들의 인생도 바뀌게 해볼게요. 내 인생이 소중한 것처럼 다른 사람들의 인생도 소중히 날 위해 살아가 볼게요. 그게 내가 잘 사는 게 주변 사람들을 위한 길이고 곧 내 길임을 알았으니까요. 네, 제발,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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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바로 여기 있어. 아무도 널 신경 쓰지 않아.
아줌마, 아저씨 이쪽이에요. 아, 이쪽이요. 저희 아지트 있거든요. <laughs> 아, 진짜.
아이고.
야! 겉봐요. 제가 여기 있을 거라고 했죠?
너 집에 안 들어가고 이 시간까지 여기서 뭐 하고 있었어?
아빠까지 걱정하게 하고 우리 딸 나빴어.
아, 야, 미진이 엄마 아빠 계신데 빨리 말해.
예?
아, 어서.
아, 저기 누나를 좋아합니다. 교제하게 해주세요.
이거 꿈 아니지?
헐, 미진이 완전 감동. 야야, 내 큰 그림 어때? 괜찮았지? 네 입으로 직접 고백하기 프로젝트.
엄마,
아유, 우리 딸. 여보 뭐해? 교제 허락 안 하면 우리 딸 진짜 통곡하겠다. 통곡하겠어.
그래.
아이고.
뭐 썩 내키진 않지만 이 연희 말 들어보니까 2년 동안이나 널 쫓아다녔다며.
그치? 음.
대신 건전하게 사귀는 거다.
네, 아버님!
아버님은 아니고 임마. 아이고 참.
나 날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더욱 열심히 살아갈 거야. 죽을 용기보다는 살아가는 용기가 남겨진 사랑을 지킬 수 있는 길이라는 걸 이제 알았으니까. 근데요, 저 진짜 죽은 거예요? 살아있는 거예요?
글쎄, 자살이라는 후회가 과연 진짜일까? 아닐까?
난 언제나 그대만을 사랑해. 내 마음 알 수 있을까? 바라고 눈물 피던 우리 다시
그러니까 저는 부모로서 자식을 위한 마음으로 봤고요. 저희 아이하고 같이 공연을 봤는데 저희 아이도 이 공연을 통해서 뭐 교우 생활이나 사회 뭐 자기 활동하는데 힘든 일이 있어도 좀 이겨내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공연 잘 봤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남겨진 사랑을 보면서 누구나 다 아프고 힘들 수 있어요. 저도 가끔은 때로는 힘들거든요. 그럴 때 아프다고 힘들다고 말할 수 있는 용기, 그리고 누군가에게 도움을 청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내 맘을 녹여버렸어. 언제쯤이면 날 바라봐 줄까? 날 사랑해줄까?